자, 이번에도 어김없이 카드를 섞어주신 다음에
아, 지겨워라. 아, 카드. 섞으면 됩니까? 카드 그냥?
네, 섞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전 뒤돌아 있을게요. 아, 이 지금 안 보고 있을게요. 좋습니다. 이제부터 제가 카드를 앞면으로 어, 카드를 앞면으로 이렇게 펼칠 거예요.
음.
제가 펼쳤을 때 딱 보이는 카드 한 장이 아니라 두 장 기억하면 돼요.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두 장 기억하셔야 돼요. 펼쳤을 때 눈에 보이는 카드 두 장 기억하는데 문양이랑 숫자 정확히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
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한번 해볼게요.
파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할 수 있어요! 해볼게요.
도전!
도전! 됐나요?
빨랐다.
너무 빨랐나요 혹시?
된 거 같아. 아, 된 거 같아.
어, 됐어요? 아, 좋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!
좋습니다. 제가 솔직히 말해서 두 장 다 못 맞춰요. 두 장 다 맞출 수가 없어요. 솔직히 어떻게 맞춰? 네?
음.
어떻게 맞춰요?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머릿속에 지금 두 장 있죠? 머릿속에서 아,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마술사가 맞추기 쉬울 것 같은 카드가 카, 쉬울 것 같은데? 라는 카드 한 장이 있을 거고, 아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비교적 맞추기 어려울 것 같다 라고 하는 카드가 한 장 있을 거예요.
음.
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정해보실래요? 이 카드는 좀 맞추기 어려울 것 같다. 이 카드는 좀 맞추기 쉬울 것 같다.
음.
됐나요? 아, 좋습니다. 저한테 맞추기 쉬운 카드를 알려주시면은 저 제가 맞추기 어려운 카드를 맞춰볼게요.
쉬운 카드. 오케이, 쉬운 카드.
쉬운 카드가 뭡니까?
육 클럽.
육 클로버가 쉬운 카드였다. 육 클로버가 쉬운 카드였다. 육 클로버가 쉬운 카드였으면 어려운 카드는 육 클로버보다
쉽지 않은데.
약간 낮은 숫자 같아요.
음. 음.
머릿속에 있는 맞추기 어려운 카드가 어떤 카드였습니까?
어려운 카드는 십 클럽.
높은데요?
십 클로버. 이 정확히
야! <laughs> 후!
맞추는 마술이었습니다.